안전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에 힐링하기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탐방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강릉항으로 가볼게요. 수도권에서 접근성 좋은 항구인데요. 낚시로 인기 있는 곳이며 힐링 명소입니다. 머리 식힐 겸 훌쩍 떠나기 좋고 최근 고생하신 수험생분들이 가시면 좋습니다. KTX 타시면 빠르게 강릉항까지 갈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약 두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탑승하러 가볼게요. 계단을 올라오시면 광장이 나오는데요. 일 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길을 건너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기차 시간에 맞게 버스가 오더라고요. 저는 삼백십사 다시 일 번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목 커피거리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버스 타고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약 십 분 정도 걸으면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강릉항입니다. 자차 이용 시 강릉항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강릉항은 국가어항인데요. 국가어항이란 어장의 개발 및 어선 대피에 필요한 어항입니다. 전국에 총 백십오 개의 국가어항이 있는데요. 단순 어항의 기능뿐만 아니라 쉼터, 관광, 레저 등 다양한 콘텐츠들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항구가 주는 편안한 분위기 때문에 힐링이 되더라고요. 독도와 울릉도를 갈 수 있는 여객 터미널도 보입니다. 굳이 무엇을 하지 않아도 걷기만 해도 좋더라고요. 강릉항 방파제에는 벽화가 그려져 있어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끝에는 색이 다른 등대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방파제 출입이 불가하더라고요. 방문하시기 전 날씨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와, 바다를 보니 속이 뻥 뚫리네요.
주변에 큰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요트 체험을 예약할 수 있는 요트 마리나와 따뜻하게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스릴 넘쳐 보이는 하늘 자전거도 탈 수 있더라고요. 근처의 안목해변도 같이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강릉항과 연계해서 많이 방문하시는 곳입니다. 바로 뒤에는 커피 거리가 있는데요. 겨울에 따뜻한 커피로 몸을 녹이셔도 좋습니다. 강릉 가면 꼭 방문한다는 동화가든에서 밥을 먹어볼게요. 저는 짬뽕 순두부 주문했습니다. 안에 있는 순두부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잘 먹었습니다. 중앙시장도 많이 찾는 명소 중 한 곳입니다. 먹는 여행도 빼먹을 수는 없겠죠? 이상으로 당일치기 국가어항 여행을 마쳤는데요. 어항 특유의 편안한 느낌과 바다를 보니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국가어항에 대해서 알게 되는 여행이었고 어항 개발에 계속 힘쓰고 있어서 앞으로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바다를 보면서 해소할 수 있어 수험생들에게 추천하는 여행지입니다. 수험생뿐만 아니라 누구나 바람 쐬러 가기 좋은 곳입니다. 여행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